하나님을 뵙는 장소인 성소, 또 회막 건축과 제사장 직무에 대한 지시. 출 이백오십일 사십. 성막을 위한 예물. 하나님은 성막 건립을 위하여 백성이 기쁜 마음으로 예물을 바칠 것을 바라십니다. 백성은 민족의 예배처를 짓는 일에 자발적으로 자유롭게 참여할 기회를 얻습니다. 엘 구. 마침내 예물을 더는 바치지 말라고 해야 할 만큼 백성은 아주 기쁘게 열심히 기꺼이 바쳤습니다. 삼천오백이십일 이십구. 언약궤를 만들라. 조각목으로 만들고 순금으로 안과 밖을 입혔습니다. 옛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언약궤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 가운데 계신다는 사실을 보증하는 것이었습니다. 삼 상 사십삼 팔. 언약궤는 메고 다닐 수 있는 상자로서 그 안에 율법 돌판 이천사백십이 사천이십을 넣어두도록 했습니다. 언약궤를 두는 장소는 성소의 가장 안쪽 공간인 지성소를 가리는 휘장 뒤였습니다. 이천육백삼십일 삼십사. 속죄소. 덮개 곧 궤를 덮는 판을 가리킵니다. 법궤 뚜껑 속죄소는 속죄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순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십칠. 속죄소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보좌 또는 발등상의 형상으로 여겨졌습니다. 두 그룹. 금으로 만들어진 두 그룹이 법궤를 지키는데 하나님의 장엄한 영광과 임재와 연결됩니다. 백일 이십이. 이들은 날개를 앞으로 곧 시선 방향으로 언약궤 위에 펼치고 있습니다. 여기 두 그룹 사이에서 모세는 여호와를 뵙고 그분의 명령을 받습니다. 이십이. 이곳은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과 함께 계시는 곳입니다. 성경은 그룹을 하나님의 보좌를 담당하는 자들 삼 상 사십사, 사 삼천칠백십육, 에덴 동산과 생명나무를 지키는 자들로 표현합니다. 장 삼백이십사. 진설병 상생명의 떡 예수. 조각목으로 만들고 순금으로 안과 밖을 입혔습니다. 지성소의 휘장 앞에 있습니다. 이천육백삼십오. 광야 길을 가는 동안 메고 다닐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성소 북쪽에 자리한 상에 매주 새 떡 열두 덩이를 진설했습니다. 이 상의 기구도 순금으로 만들었습니다. 십구. 떡을 진설한 목적은 이교도 사당이나 신전에 진설된 음식과는 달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드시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열두 지파가 그들을 지켜보시는 여호와의 눈과 보살핌 아래 생명을 유지한다는 것을 인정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진설된 떡은 안식일마다 당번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먹었습니다. 레 이백사십오 구. 진설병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육백삼십이 삼십오. 등잔대 등잔 참빛 예수 그리스도. 등잔대와 그 기구도 순금으로 만들었습니다. 진설병 상과 마찬가지로 지성소 휘장 앞에 놓을 등잔대 이천육백삼십오는 등잔 받침입니다. 등잔대의 등잔불은 성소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을 비춥니다. 삼십칠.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순수한 감람유를 항상 채워야 합니다. 이천칠백이십, 이십일 삼백칠, 팔 이백사십일 사. 등잔대는 세상에 온 참 빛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십육 구 팔백십이.